반갑습니다. 커피가 반한 남자 커반남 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첫날이고 교육의 첫날입니다. 첫날은 좀 이론적인 부분을 좀 가지고 해보려고 해요. 자, 여러분들 커피 맛이 무슨 맛이 있습니까? 커피 맛. 네? 맞아요. 쓴맛이 있죠. 또! 맞아요. 탄맛도 나요. 또! 마음에 있는 그 얘기를 하시라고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맞아요. 새콤한 맛도 나요. 또! 그렇죠. 단맛도 나요. 또! 계속 하면 맛이 많이 나오겠죠. 자, 커피 맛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보통 신맛, 쓴맛, 단맛으로 봅니다. 음, 자, 그런데 어떤 분들은 커피를 마시면서 대부분 탄 향과 쓴 향이 많이 나는 커피를 드실 분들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또 신맛이 나는 커피를 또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근데 지금까지는 많은 분들이 커피의 쓴맛과 탄맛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 신맛 나는 커피를 마셨을 때에 어, 아, 이 커피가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아니면은 아, 알바생 자 커피 잘 못 뽑네. 와, 커피에서 신맛이 나노? 라는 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커피에서 커피는 보통 신맛, 쓴맛, 단맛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맛이 변하냐면은 약하게 볶인 커피는 신맛이 강하고 쓴맛이 조금씩 올라오죠. 그리고 너무 강하게 볶은 커피는 신맛은 거의 사라지고 쓴맛과 탄맛이 올라오는 거지요. 음, 자, 그러면 중간으로 볶겠다 싶은 거는 신맛과 쓴맛이 골고루 올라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커피에서 신맛이 난다라는 게 잘못된 게 아니고 커피가 가진 맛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신맛이 나는 커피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에게 여쭤보죠. 어떤 커피가 맛있어요? 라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신맛도 쓴맛도 고소한 맛도 잘 나고, 그리고 먹고 나서 목 넘김, 바디감이라고도 표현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리고 먹고 나서 향이 아주 구수하게 잘 올라오는 거, 저는 이게 맛있는 커피라고 저는 정의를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약하게 볶인 커피가 뭐고 중간으로 볶인 커피가 뭐고, 아, 강하게 볶인 커피란 무엇이냐라고 또 생각이 들겠죠. 자, 여기 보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요렇게 센터까지 살아있고 밝은 갈색을 띠는 게 있어요. 자, 요거는 약하게 볶인 커피라 보시면 돼요. 약배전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얘는 살짝 짙은 갈색을 띠고 약간 기름도 살짝 배어나올 듯 말뚱해요. 자, 이것은 중간으로 볶인 커피, 중배전이라 보시면 되는 거지요. 강하게 볶인 커피는 옆에 안에 보시면 노란 띠가 없어요. 센터컷이라고 불리는 노란 띠가 없어요. 이런 커피들은 아, 커피가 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지요. 커피는 어떻게 마신 커피가, 어떻게 볶인 커피가 건강하게 마실까요? 아, 맞아요. 탄맛이 안 나는 커피가 커피가 맛있죠. 그리고 건강한 성분이 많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커피가 타면은 커피 안에는 우리가 이 생두 안에는 탄수화물이 들어있는데요. 이 탄수화물이 고온에서 오래 볶이다 보면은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로 변신을 해버려요. 그래서 탄 커피는 사실 몸에 좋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걸 한 잔 먹는다고 해서 암에 걸리거나 그러진 않겠지요. 하지만 이왕에 여러분들이 비용을 들여서 커피를 마신다면은 탄맛 나고 탄 커피 나는 것보다 새콤하고 고소한 맛을 커피를 선호하는 것이 더 건강하게 커피를 마실 수 있는 방법이지요. 커피에는 무슨 맛이 있다고요? 맞아요. 신맛, 또 쓴맛, 또 단맛이 있어요. 자, 그러면 신맛은 약하게 볶였을 때 많이 나는 맛, 그리고 탄맛은 강하게 태웠을 때 나는 맛, 그리고 중간으로 볶였을 때는 신맛과 쓴맛이 골고루 나는 거지요. 어떤 커피를 드시든지 간에 여러분들의 기호이지만 최대한 신맛이 나는 커피를 활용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또 질문이 들어옵니다. 아, 그러면 단순히 커피에서 신맛, 쓴맛, 단맛 말고 다른 컵, 맛은 없나요? 라는 게 있죠. 맞아요. 그것만 맛이 있다면 굳이 우리가 케냐를 마시고 여러 나라의 커피를 마실 이유가 없죠. 다 똑같은 커피 맛이 이렇게 난다면은. 음. 자, 그런데 이제 각 나라마다 이렇게 표현이 되지요. 어떤 나라의 커피는 신맛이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볶았느냐, 어떻게 추출했느냐에 따라 가지고 얘가 레몬 같은 신맛도 나고 오렌지 같은 신맛도 나고 뭐 블루베리 같은 신맛도 나고 여러 신맛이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커피마다 달라지겠지요. 자, 이제 쓴맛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커피는 쓴맛에서 다크 초콜릿 같은 쓴맛도 나고 뭔가 나무 껍데기 같은 쓴맛도 나고 여러 쓴맛으로 표현이 되는 거지요. 근데 모든 커피가 다 이런 맛이 나는 게 아니에요. 나라마다 또 커피를 어떻게 가공하냐에 따라서 이 맛들이 표현이 되는 거지요. 자, 탄맛. 탄맛과 쓴맛은 별개되는 맛이에요. 탄맛은 탄 거예요. 되게 화학적인 느낌이 나지요. 담배 찐내라든지 뭔가 아스팔트 타르 같은 뭔가 찐내 같은 맛이 나요. 그래서 쓴맛과 탄맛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커피 맛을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커피 마시러 가실 때, 아, 내가 가-, 마신 커피가 어떤 커피 맛이 나는지, 쓴맛만 탄맛이 나는지, 아니면 신맛과 여러 쓴맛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그런 커피가 나는, 맛이 나는지, 그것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개인적으로 저는 탄맛 나는 커피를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몸에 굳이 나쁜 거를 큰 돈 들여가면서 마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딱 느낌이 오죠? 아, 이거 이제 좋아요와 구독해야 되겠다는 느낌이 오실 겁니다. 그 느낌 맞죠? 자, 누르세요. 좋아요, 구독 이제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빠빠.